제가 얼마 전 개식용 문제를 언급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 식용 금지법을 연내에 처리한다는 발표를 들었네요. 유예 기간은 3년인가요? 나아가 이 발표가 나온 후 생존권을 보호하라는 작은 집회가 있었던 것으로 아는데 뉴스에는 한 줄 자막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 판매업자들의 심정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무엇을 했는지 나름의 자구책 차원에서 사육과 도축시설 그리고 유통 과정에서의 위생점검 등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어떤 노력을 얼만큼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자, 시간을 되돌려서 예를 들어드립니다. 때는 약 40년 전 당시 86 아시안게임과 88 올림픽을 앞두고 외국에서는 개고기를 먹는 것을 가지고 시비를 건 적이 있습니다. 자, 그때의 여론은 반반이었습니다. 우리의 고유한 먹거리이자 정서이다. 외국은 간섭하지 말아라. 프랑스 니들은 거의 간 요리 푸아그라죠. 달팽이를 먹지 않느냐 하는 반문도 꽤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이 당시 바뀐 것 하나, 우리가 한 것은 보신탕이라는 표현에서 사철탕이라고 표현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사철탕이라는 표현은 이때 나왔습니다. 나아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 그건 바로 외과 수술을 하는 의사들이 수술 후 회복 차원에서 소화 흡수율이 좋은 개고기를 권장했었는데 개고기 먹으라는 얘기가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얘기인즉 개고기는 보신 문화가 아니구나 라는 변화의 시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후 93 대전 엑스포를 앞두고 개고기는 뭇매를 맞습니다. 이때부터는 도심에서 외곽으로 벗어나서 장사를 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 압력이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가장 컸던 국제행사 2002 월드컵을 앞두고 여론이 극도로 심해졌습니다. 그러니까 개식용에 대해서는 어떤 명분도 답이 안 되는 시기, 전통이니 정선이 고유한 입맛이라는 얘기들이 설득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참고로 월드컵 후 유럽파의 대표적인 인물 박지성 선수도 고생 좀 했습니다. 지금의 손흥민 선수도 안 좋은 얘기 들었습니다. 나아가 이강인이나 김민재 역시 개고기 먹는 나라에서 왔다는 얘기를 안 듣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물론 그렇게 비아냥 거리는 사람들 얘기에 흔들리지는 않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지난 40년 동안 무엇을 했는가? 지금 와서 생존권 시위를 한다. 자, 시위는 자유지만 글쎄요. 목소리가 들릴까요? 자, 여러분들께 식용 문제도 이렇게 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이 결과지를 지금 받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40년의 기간 동안 동물보호단체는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 우리 사회는 어떤 변화를 경험했을까요? 자, 참고로 비료 얘기를 하던 중 주택 문화의 변화, 즉 일기 신도시를 기점으로 베란다 문화와 거실 문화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나아가 비료 얘기는 베란다 문화에서 액체 비료와 복합 비료를 설명했다면 거실 문화는 반려견 문화와 연결지어서 설명할 수 있겠네요. 바로 얘기 다음 시간에 이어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